상대방의 입장에서 상대를 이해하면은 어떤 부족도 실수도 갈등도 우리가 참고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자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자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의 일도 돌보고 기쁨이 충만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교만처럼 더불어 함께 사는 데 있어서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기고 서로 돌아보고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이해하게 될 때에 우리는 갈등을 극복할 수 있고 함께 살 수 있다. 항상 상대방 입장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등하는 상대를 용서함으로 더불어 함께 사는 공동체를 세울 수 있고 화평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사실 용서하지 않는 것은 자기가 쥐약을 마시고 쥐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똑같다라고 했죠. 쥐약은 자기가 먹고 자기가 죽어가면서 저쥐 죽어야 될 텐데 하는 것이 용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용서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 자기를 죽이기 위하여서 스스로 칼을 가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용서하는 마음 없이 복수하는 마음을 가지고는 이 세상에서 평안하게 우선 스스로 자기 자신의 평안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에서 미운 마음, 복수의 마음은 도무지 공동체를 세우고 화평한 그런 삶을 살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복수의 마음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제가 어떤 사람에게 좀 화해하라 이래 이야기하니까 나에게는 화를 낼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하더라고. 권리가 있다. 나는 복수할 권리가 있다라고. 하나님 앞에 화를 내고 복수할 권리를 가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는 용서받은 사람이죠. 우리에게는 복수할 권리를 그 누구도 가질 수 없습니다. 내가 백 번 잘하고 상대방이 백 번 잘못해도 하나님 앞에 용서의 빚을 진 저와 여러분은 복수할 권리를 가지고 이런, 어, 어, 이런 마음을, 옳은, 올곧은 마음을 가지고 정의감을 가지고 분개하면서 살아갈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용서할 때에 우리는 더불어 함께 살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더불어 함께 사는 공동체의 삶을 유독 강조했던 사람이 헨리 나우엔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여러분 오늘 저처럼 설교하고 뭐 강의를 하고 책을 쓰면서 여러분 우리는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함께 사세요. 사랑하며 사세요. 갈등하지 마세요. 부부도 갈등하고 형제도 갈등하고 뭐 공동체에 대한 갈등을 어, 이야기하면서 중요성을 이야기하죠. 근데 그도 살아보니까 갈등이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도무지 함께 살지 못하구나 이런 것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경험하면서 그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공동체는 함께 살기 싫은 사람이 반드시 함께 있어야 할 곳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공동체는 마음 맞는 사람, 좋은 사람끼리만 사는 것이 공동체가 아니고, 공동체라는 것은 도무지 꼴보기 싫고 함께 살기 싫은 사람도 있는 곳이 공동체라는 것을 인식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런 사람을 이해하고, 그러면서 그런 부족한 사람을 보면서 사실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부족하는 거구나 하는 것을 인식하고, 그러면서 용서하고, 그러면서 이해하고, 그러면서 마음을 맞추어가고, 그러면서 더불어 함께 살고, 그러면서 더불어 함께 삶의 기쁨을 누리는 것, 이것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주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귀한 교훈입니다. 예수님 오실 때까지 부부가 함께 살아야 되고, 형제 자매가 함께 살아야 되고, 성도들이 함께 살아야 되고, 경로당에서 마을회관에서 함께 살아야 됩니다. 함께 사는 기쁨이 주님께서 주시는 큰 선물입니다. 그러나 함께 사는 삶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갈등과 아픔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시고 인식하시고 그러려니 하시고 좀 더 남을 이해하시고 용서하시고 더욱더 성숙한 공동체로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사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네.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우리 후림할까요? 사랑은 모든 것 감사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모든 것 감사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 김종순 초대, 추도 예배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따님 되시는 문정숙 모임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빌립보서를 통하여서